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생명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자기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생명이 음식보다 소중하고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으냐. 그러므로로 시작하는 것은 앞절의 논점을 이어받는 의미죠. 땅에 보물을 쌓지 말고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고 일반 사람들의 가치관을 뿌리채 뒤흔드는 선언을 하신 후에 그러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염려하는 제자들을 향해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의식주 문제에 대한 걱정이 있죠. 염려, 걱정은 습관적으로 반복해서 근심하는 것을 말합니다. 염려는 원래 나누어지다, 분열되다는 뜻이 있습니다. 즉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지 못하고 분열되는 것이 바로 염려입니다. 재물에 대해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지 못할 때 하나님만을 향하지 못하는 그 마음은 나뉘고 분열되고 그 마음 상태가 염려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하에서 부당한 세금 포탈과 극심한 빈부격차로 생존 문제에 위협을 받으며 한시도 염려가 떠날 날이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염려하지 말라고 선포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 마음에 큰 파장을 일으켰을 것입니다. 현세의 삶의 질고와 물질에 대한 탐심으로 염려가 가득한 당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녀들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으로 근본적인 인간 염려의 해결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현대 우리에게도 얼마나 염려가 많습니까? 우리도 세금에 대해 걱정하고 주거 문제를 걱정하고 건강을, 자녀의 장래를, 남편의 직장을 염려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오늘 말씀이 믿겨지십니까? 이십육 절 공중에 나는 저 새들을 보라. 씨를 뿌리지도 거두지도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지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먹이신다. 너희는 새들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주님은 자세히 관찰하라고 하십니다. 새들은 어떻게 먹을지 염려하지 않습니다. 씨를 뿌리지도 않지만 먹는 새를 보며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든지 그 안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하지요. 하나님은 창고도 없이 새를 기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당시 갈릴리 지방은 철을 따라 이동하는 새들의 교차로였습니다. 일 년 내내 새들이 많았습니다. 새들은 음식을 쌓아두는 창고가 없어서 오히려 날마다 새로운 음식을 먹죠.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이방 사람들이나 추구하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에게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예수님은 음식과 관련해서는 새의 경우를 들어 옷과 관련해서는 들꽃의 경우를 들어 신뢰의 타당성을 설명하십니다. 아무 일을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다는 낙천주의나 스스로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운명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비유의 초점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나 들꽃보다 훨씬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걱정하는 음식과 음료와 옷은 목숨과 돈보다 덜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더 중요한 것들을 제공하신 분이라면 덜 중요한 것들은 당연히 제공해 주시리라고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질적 필요 때문에 걱정하고 그 필요를 채우는데 모든 관심을 빼앗기는 것은 이방인들의 특징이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누구이신지, 그분께서 자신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공급해 주시는지 알지 못하죠. 따라서 물질적 필요 때문에 걱정하면서 자신들의 삶의 목표를 그 필요들을 채우는 데 둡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신 것을 아는 자는 그분께서 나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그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물질을 주인으로 섬기고 물질에 풍요함에서 안정감을 누리는 자들은 물질이 있을 때는 쌓아두고 없을 때는 걱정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들은 물질이 있을 때는 그것을 필요한 자들과 나누고 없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아신다는 사실을 신뢰합니다. 삼십삼 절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성도가 생존에 필요한 것에 집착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생존의 문제도 해결해 주신다는 약속이죠. 여기서 먼저란 상대적으로 먼저란 정도가 아니라 절대적인 의미로 무엇보다 먼저, 첫 번째로란 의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자신의 뜻은 완전히 버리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들인다는 의미죠. 하나님의 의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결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분의 의를 최우선적으로 구하는 자들에게는 이 모든 것들이 주어질 것이라는 약속이죠. 주어진다는 것은 신적 수동태로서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나타냅니다. 삼십사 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맡아서 걱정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충분하다. 왜냐하면 내일은 내일 스스로가 염려할 것이므로 우리가 미리 당겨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누구에게나 한날 괴로움은 있죠. 배우자 문제, 돈 문제, 건강 문제, 관계 문제로 괴로움을 당합니다. 우리에게 괴로움이 있다는 것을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이방인과 하나님의 자녀의 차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이방인처럼 오늘도 염려하고 내일도 염려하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창조주이시면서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오늘 말씀도 하나도 믿을 수가 없죠. 많은 약속을 신적 수동태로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아버지가 있는 것을 기뻐하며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